만점자의눈.
반갑습니다. 만점자의 눈입니다. 아, 우리 구룡중학교 친구들이 시험이 끝나서 시험지를 가지고 왔어요. 그래서 어, 요 따끈따끈한 어, 방금 끝난 시험지를 가지고 우리 어떤 문제들이 출제되는지 간단하게 예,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빠르게 일 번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아, 엑스, 와이가 자연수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우리 자연수 조건문을 보면은 이제 셀 수 있다. 셀 수 있으니까 일, 이, 삼, 사 때려넣자 이런 생각이 들어야 돼요. 그러면은 지금 x 플러스 육 와이는 삼십이에서 어, 육 와이 이쪽 파트부터 y에다가 일, 이, 삼, 사 넣으면 될 것 같고, 밑에 있는 일 차 방정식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엑스 플러스 오 와이는 이십칠에서 어, x보다는 y의 계수가 더 크기 때문에 y에다가 일, 이, 삼, 사 넣으면서 어, 살펴보는 게 더 빠르게 살펴볼 수 있겠죠. 자, 이 번은 전형적인 내신 문제예요. 어, 관계에 대한 이야기인데, 뭐 기역번 같은 경우는 도형에 대한 이야기, 니은번 같은 경우는 거리 속도, 그 다음에 디귿번은 이것도 도형에 대한 이야기, 리을번은 어, 돈, 이익에 대한 이야기, 그리고 미음번은 이제 일 능력에 대한 이야기니까 여기 나와 있는 관계들은 전부 다 어, 저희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일 차 방정식 하면서 배웠던 파트입니다. 그래서 어, 식을 잘 세워주면서 연립일차식을 만들 수 있는 것을 찾아주면 된다. 어, 자, 삼 번 문제는 어, 전형적인 연립방정식 풀이를 알고 있는지를 묻는 문제이니까 어, 뭐 풀어주면 되겠죠. 자, 사 번 넘어가겠습니다. 사 번 같은 경우도 x에, x하고 y에 대한 값을 줬으니까 그걸 대입하면은 어, a하고 b에 대한 연립방정식으로 바뀌게 돼요. 그러면은 당연히 a도 구할 수 있고 b도 구할 수 있는 거니까 아, 연립방정식 풀 줄 하면은 풀 수 있다. 자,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오 번 문제를 보게 되면은 이제 x값이 y값의 세 배라고 줬으니까 아, x 대신에 삼 와이 넣어서 계산해 주시면 돼요. 그럼 문자의 개수를 줄이는 방향으로 식을 정리해 주면 된다는 거고, 어, 그러면 지금 문자가 x, y, a가 나왔었는데 예, x를 y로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는 문자 두 개, 따라서 식도 두 개, 따라서 a도 구하고 x, 어, y도 구하고 뭐 x도 구하고 다 구할 수 있습니다. 자, 육 번 같은 경우는 이제 복잡한 어, 계수가 주어졌을 때 어떻게 처리할 거냐. 아, 자연수 계수로 바꿔줘서 푼다. 아, 요거 이제 알고 있으면은 무난하게 x하고 y를 구할 수 있고, 그렇게 x, y를 구해준 다음에 이제 일 차 방정식을 풀어달라고 했으니까 아, 그거 풀면서 k값 바로 구할 수 있겠죠. 자, 칠 번 보겠습니다. 칠 번은 이제 연립방정식인데 이렇게 등호가 두 개로 연결된 거, 그러면은 하나로 몰아줘야 돼요. 구체적인 녀석이 사분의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니까 아, 첫 번째 거랑 이 녀석이랑 두 번째 거랑 이 녀석이랑 연결시켜줘서 풀어주면 되고, 해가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x값에다가 일, y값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줘서 풀어, 해주면은 어, 역시 또 a, b에 대한 연립방정식을 풀 수 있습니다. 넘어가겠습니다. 자, 팔 번 같은 경우는 계단 문제인데 이건 교과서에도 있고 어, 우리 뭐 문제집에도 있고 어, 우리 뭐 내신 대비하면서도 굉장히 많이 했던 거예요. 이해가 안 되면 표 만들어서 풀면은 더 쉽게 풀 수 있습니다. 자, 구 번 같은 경우도 우리 교과서나 아, 어, 우리 연습할 때 많이 했던 거기 때문에 예, 잘 이해가 안 되면 표 만들어서 풀면 되는 거예요. 자, 십 번 같은 경우도 도형이랑 연관돼서 이제 식 만들어서 문제를 푸는 건데, 여기 에이비씨디의 넓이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으니까 아, 이 넓이들을 표현을 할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. 직사각형으로. 그래서 어, 그렇게 어렵지 않다 아, 생각이 됩니다. 연습이 되어 있으면. 넘어가겠습니다.
자, 십일 번 문제. 이것도 이제 주차장 요금 문제인데, 예, 이것도 어, 어, 연습이 안 돼 있으면 어렵겠지만 우리 내신 대비할 때나 아니면은 어, 교과서 연습 문제 같은 거 보면은 이런 거 꼭 들어가 있어요. 따라서 이런 문제는 이미 연습이 되어 있어야 된다. 자, 십이 번 같은 경우도 함수값을 줬습니다. 함수값을 줬기 때문에 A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. 간단한 문제입니다. 자, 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십삼 번 문제도 이건 평행이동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돼요. 공부가 제대로 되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X, Y축 방향으로 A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Y 자리에다가 Y 마이너스 A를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 칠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이하고 칠 넣어주면 A값 나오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B 플러스 이하고 삼 비도 지난다고 했으니까 그것도 이제 식에다가 대입을 해주게 되면 B에 대한 일 차식 나오니까 계산해주면은 B값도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십사 번입니다. 십사 번 같은 문제도 전형적인 교과서 문제인데 이렇게 그림을 줬으니까 뭐 기울기 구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. 교과서 예제 수준이에요. 자, 십오 번 보겠습니다. 십오 번 같은 경우는 X축하고 만나고 또 Y축하고, Y축하고 만나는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일 차 함수의 식은 이렇게 물었으니까 X절편하고 Y절편 구할 줄 아냐. 그리고 각각의 절편을 알고 있을 때 에, 우리 뭐 일 차 함수식 세우는 거 배웠으니까 아, 금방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십육 번 보겠습니다. 십육 번은 이제 원기둥 모양의 물통이 있는데 이 시간에 따라서 높이가 바뀌는 거예요. 따라서 우리 함수는 대응이니까 아, 뭐 조금 헷갈린다 싶으면은 표 만들면은 그 정확한 대응 관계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자, 십칠 번 보겠습니다. 십칠 번은 상수함수를 줬는데 따라서 이 그림을 보고 어, A하고 B 계수들을 맞춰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어, 금방 구할 수 있을 거다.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십팔 번은 일 차 함수가 주어져 있고 x의 계수가 미지수로 주어져 있는데 점을 줬으니까 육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A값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완성된 일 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고, 그럼 저희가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요. 그럼 그림을 그려놓고 이제 기역, 니은, 디귿, 리을, 미음 부분을 확인하시면 되겠죠. 자, 넘어가겠습니다. 십구 번 보겠습니다. 자, 십구 번을 보게 되면은 연립방정식이 주어져 있는데 또 역시 그림을 저희한테 줬습니다. 따라서 어, 항상 하는 얘기지만 좌표를 표현을 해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좌표를 표현을 해준 다음에 이제 접근을 하게 되면은 A값도 구할 수 있을 겁니다. 자, 이십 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림을 줬어요. 그림을 줬으니까 이제 직선이라고 하는 건 두 점을 알거나 아니면 한 점과 기울기를 알거나 아, 아니면은 X절편, Y절편을 주면은 저희가 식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어, 여기서 임의의 두 점을 찍게 되면은 L 직선 그리고 M 직선 둘 다 저희가 방정식을 만들 수 있고 어, 교점에 대한 좌표를 물었으니까 연립방정식 풀어주면은 답이 나옵니다. 자, 넘어가겠습니다. 어, 이십일 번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직선들 사이의 관계를 방정식으로 살펴보자 이거니까 어, 두 일 차 방정식이 교점이 무수히 많다는 얘기는 일치한다는 뜻이에요. 따라서 지금 상수항을 서로 같게 만들게 되면은 계수들도 마찬가지로 똑같아져야 되니까 A, B를 다 구할 수 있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또 다른 일 차 방정식과는 어, 교점이 없다고 했으니까 아, 교점이 없으려면 평행하라는 뜻이에요. 따라서 기울기를 어, 좀 같게 만들어 주게 되면은 저희가 나머지 C도 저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십이 번 같은 경우는 항상 나오는 문제입니다. 세 직선이 주어져 있고 이 삼각형을 만들지 않도록 해달라고 했으니까 아, 두 직선이 평행하거나 아니면 하나의 교점만 같던가 뭐 이런 조건들을 만족을 해야 돼요. 따라서 어, 그러한 조건들을 만족하는 A 값들을 구하면은 이제 되겠죠. 자, 이십삼 번. 어, 이십삼 번이 그나마 좀 우리 친구들한테 어렵지 않았을까 싶습니다. 별표를 치면 좋을 것 같고, 지금, 어, 보게 되면은 에이비의 길이하고 오에이치의 두 배의 길이가 서로 똑같다. 이걸 잘 활용을 해줘야 됩니다. 그리고, 어, 그림에 이렇게 좌표들을 반드시 좀 표현을 해줄 필요가 있어요. 이런 문제를 풀려면은. 자, 그래서, 어, 얘를 이제 좌표를 도입을 해갖고, 그리고 이 비례식을 잘 활용해서 문자 도입해서 풀게 되면은 저희가 L의 방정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. 아, 저희가 다 연습했던 겁니다. 자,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십사 번 같은 경우도 이것도 이제 문제 꼼꼼히 잘 읽어보고 한 친구들은, 어, 그, 어, 뭐 크게 어렵진 않았을 거예요. 왜냐하면은 학생 B의 속력을 줬어요. 십육이라고. 그래 놓고서는 이제 저희가 이제 하나하나 살펴보는, 보면 되는 건데, 일단 어, 우리 이제 A의 속력도 구할 수 있습니다. A의 속력은 십이로 나오니까, 아, 얘는 한 시간에 B란 녀석은 십육을 가고, 어, A란 녀석은 한 시간에 십이 킬로미터를 가요. 그래서 그런 것들 표 만들어서 또 이제 풀게 되면은 오 번밖에 답답할 만한 게 없습니다. 그래서, 어, 이것도 이제 아이들이 좀 힘들었을 수 있는데 꼼꼼하게 잘 챙기면은 문제를 풀 수 있다. 그렇게 생각됩니다. 자, 이제 서답형 일 번 문제를 보게 될 텐데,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, 어, 이렇게 식이 주어져 있네요. 그러니까 A는 기울기고 B는, 어, Y절편입니다. 근데 이제 두 점을 지나는 직선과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이걸로 A 값은 정해집니다. 그 다음에 이 직선 L의 X절편과, 어, 일 차 함수의 Y절편이 똑같다고 했으니까, 어, X절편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, 어, Y절편은 B예요. 그래서, 어, 우리가, 어, B에 대한 일 차 방정식을 만들 수 있으니까 그걸 연립해서 보면, 풀면은 B값도 구할 수 있습니다. 따라서 A하고 B도 다 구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저희가 평소에 풀이를 꼼꼼하게 쓰는, 어, 연습을 했었다라고 한다면 크게 어렵지 않게 저희 오답노트 만들면서 많이 연습을 하게 되니까 크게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었을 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구룡중학교 백 점 시험지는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, 방금 전에 예, 시험지가 또 왔습니다. 방금 전에 우리 개포중학교 친구가 시험이 끝났다고 이렇게 백 점짜리 시험지를 들고 왔습니다. 이것도 살펴본 다음에 빠르게 리뷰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만점자의눈.